찰순이 말하면서 어둠 속으로 고 앙큼한 입술을 슬그머니 건네오고 있었다.
어메 어디 어디에 시방 어디만큼 온다냐?
닭장사가 비스듬히 일어나 찰순 쪽으로 입술을 쏙 내밀었다. 찰순이 이부자리 위로 나온 입을 쏙 내밀고 닭장사의 입 쪽으로 쑥 들이밀었다.
에메 오다만에 그리야. 에이 더 야물게 좀 하란게.
닭장사가 엄살을 떨며 말을 마친 순간 잽싸게 찰순의 머리를 두 손으로 번쩍 낚아잡고 입술을 사납게 쪽 훔쳤다.
어미 아프를 이것이 무엇이단가라. 아이고미 나 더는 못 오겠으니께 쫓아 내불기 전에 얼른 말하쇼.
찰순이 버럭 화를 내며 손으로 제 입술을 어루만지면서 말했다.
그럼 알았어. 여기서 백리밖에 가면 큰 거울이 있어. 현감 나리가 사는 곳이지. 내가 거기다가 시방 주막집을 하나 사놨는데 집이가 가서 딱 주인이 되어버리면 사내들이 허벅먹 몰려와서 금방 돈방석이 안내 그래야.
그것이 시방 참말인가라? 돈 이야기에 귀가 솔깃한 찰순이 말했다.
그렇다니까 돈으로 방석을 해 앉아 산단께. 좋은 물건은 다 살 수 있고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재미나게 노래도 하고 춤도 추고 온갖 사내들과 어울려 세상답게 살지. 이런 산중에서 일만 엄시로 끼니도 굶어감시로 좋은 인생 찢어지게 가난하게 살아 뭘란가?
글씨 그것이 참말이제라잉. 돈방석이라. 그 이야기를 들은 찰순의 마음은 점점 흔들리고 있었다. 이 산골에서 미련퉁이 점돌을 믿고 죽도록 일을 하고 살아보았자 굶기만 안 하면 다행일 뿐 아무런 희망이 없었다. 찰순은 말로만 듣던 부유와 호화가 넘실거리는 큰 고을로 나가 새로운 세상을 살고 싶은 마음이 대번 가슴에서 불끓 듯 했다. 그런데 닭장사가 그렇게 해준다지 않는가. 일순 한 번도 가보지 못한 세계에 대한 동경에 빠진 찰순이었다.
날 믿기만 하면 끝난단께. 그 주막집도 집이 앞으로 다 줄 것인게.
닭장사는 그렇게 말하며 슬그머니 다리를 찰순 쪽으로 갖다 댔다.
오메, 이거 시방 무엇이란가라?
찰순이 소스라치게 놀라며 닭장사의 다리를 사납게 걷어차면서 말했다.
왜매매야, 아이고 아파라. 아이고 미, 아이고.
닭장사는 어디가 부러진 듯 엄살을 부리면서 잠시 후 다시 태연하게 찰순의 다리에 다리를 갖다 얹었다.
오메, 이것이 무엇이란가라?
찰순이 이번에는 훨씬 부드러운 태도로 슬그머니 다리를 피하며 말했다.
에헤이, 처음이 어렵지 괜찮단게. 서방이 하나 생기면 그것이 다인 것 같아도 둘만 보면 셋, 넷, 다섯, 여섯, 열, 백, 천은 아무것도 아닌 것이여. 여자들 절조니 뭐니 하는 것은 양반놈이 지 각시 안 뺏기려고 만든 것에 불과하단게. 인생사 팔자 고치기 마음먹기 나름인 것이여.
닭장사는 슬슬 구슬리며 착 엉기고 들었다.